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주 동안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. 휴대폰에서 도박 관련 어플도 다 지우고 이겨내자 마음 다잡았어요. 그런데 이 주 만에 받은 꽁포인트 십만 원에 또 흔들렸네요. 환전하고 끝내자 생각했는데 그게 시작이었습니다. 어차피 없는 돈인데 그냥 십만만 충전해볼까? 그 생각 하나에 결국 또 미끄러졌습니다. 두 번 만에 오링 화가 치밀어 오르더군요. 이건 조작이다 욕하면서도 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십, 이십, 삼십 충전하고 또 충전 결국 백삼십만 원 마이너스. 그 와중에 또 운 좋게 백만 원 충전해서 삼백으로 출금 순간 칠십만 원 이득. 그때는 진짜 살 것 같았습니다. 이제 됐다, 이번엔 진짜 끝이다. 그렇게 다짐하면서 한동안 마음이 조금은 편했어요. 하지만 역시나 오늘 새벽이 문제였습니다. 문득 또 그 생각이 올라왔어요. 칠십만 원은 어차피 꽁돈이었는데 이때까지 꼰 거 조금만 회복해보자. 그 한마디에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. 삼십 충전 오링, 사십 충전 오링, 또 사십 충전 오링, 마지막 삼십 충전 오링입니다. 항상 같은 패턴 같은 결말입니다. 지겹도록 똑같아요. 그런데 이상하게 그걸 알면서도 다시 하게 되는 제가 너무 한심합니다. 하루 충전 한도 넘어서 더 못하고 있는데 시간이 십이 시 넘어가면 오십만에서 본전해볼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질 않습니다. 아무것도 하기 싫고 사람 만나기도 싫고 하루 종일 머릿속엔 내가 왜 그랬을까 만 맴돌아요. 돈도 돈이지만 제 자신을 잃어버린 느낌. 자존감도 바닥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막막합니다. 도박이라는 게 결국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지만 저는 매번 이 싸움에서 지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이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어요. 이번이 마지막이길 바랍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